안녕하세요. 메디치소프트 이지에이아이입니다. 세 번째 파이썬 기본 실습 시간입니다. 최근에는 많은 기업들이 유튜브나 틱톡 등 다양한 에스엔에스를 마케팅 수단으로 삼고 있습니다. 현재 인기 있는 인플루언서들의 특성을 분석하여 어떤 특성을 살릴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dataset에 대해 알아보고 해당 dataset을 가지고 column별 이디에이 실습과 조건별 이디에이 실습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된 이디에이 실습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용할 데이터는 캐글에 있는 영향력 있는 인플루언서 이백 명의 데이터이며 해당 데이터를 이용하여 이디에이 분석을 하고자 합니다. 데이터 유알엘에 접속하여 씨에스브이 파일을 다운로드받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ataset의 column을 알아보겠습니다. column은 총 이십 개이며 인플루언서 계정 이름, 채널 이름, 국가, 유알엘, 주요 토픽, 릴스 및 비디오의 카테고리, 총 좋아요 수, 평균 좋아요 수, 총 게시물 수, 총 팔로워 수, boost index 값, 평균 댓글 수, 평균 조회수, 하루 평균 조회수, 삼 일 동안의 평균 조회수, 칠 일 동안의 평균 조회수, 십사 일 동안의 평균 조회수, 삼십 일 동안의 평균 조회수, 사용자 참여율, 육십 일 동안의 사용자 참여율이 있습니다. 분석 실습 목표입니다. 파이썬과 주피터 노트북을 이용해 데이터를 사용하고 이디에이 분석을 통해 데이터 탐색 및 시각화를 진행한 후 분석 결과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분석 실습 과정입니다. 필요한 데이터를 불러오고 데이터의 column 및 유형 정보를 확인한 후 column별 빈도수와 결측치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이디에이 분석 및 시각화를 column별, 조건별로 진행합니다. 마지막으로 분석한 결과를 콘텐츠 마케팅에 어떻게 활용해 볼 수 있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서 살펴본 과정을 도식화하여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인플루언서를 통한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기 위해 어떤 인플루언서가 마케팅에 적절할지 분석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소셜미디어 데이터를 바탕으로 어떤 특성이 조회수에 영향을 미치는지 분석하여 콘텐츠 마케팅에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피터 노트북에서 씨에스브이 형식의 데이터 파일을 불러오는 과정입니다. 먼저 데이터 파일이 있는 경로를 지정한 후 파일을 읽어옵니다. 파일을 읽어올 때 한글이 깨지는 경우를 대비하여 유티에프 팔로 인코딩하여 불러옵니다. 그리고 읽어온 데이터를 데이터 프레임 형식으로 불러와 테이블 형식으로 확인합니다. 총 데이터 수는 이백 건이며 총 column 수는 이십 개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불러온 데이터의 column명을 공백, 괄호를 제거하여 사용하기 용이하게 변환해 줍니다. 인플루언서 dataset의 column별 결측치수를 확인합니다. 국가, 주요 토픽, 주요 비디오 카테고리, 평균 조회수 등의 column에 결측치가 존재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column별 빈도수를 확인하기 쉽게 막대 그래프로 시각화합니다. 시각화 시 X축 라벨과 Y축 라벨명을 지정해준 후 X값들을 사십오 도 회전하여 시각화하였습니다. 다음은 인플루언서 국가에 대한 이디에이입니다. 인플루언서 국가별 빈도수를 확인하고 고유한 국가수를 확인합니다. 국가는 총 이십오 종류가 있습니다. 확인된 결과에 column별 의미를 추가하여 데이터 프레임을 생성합니다. 다음은 본격 시각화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각화 결과, 좋아요, 게시물, 팔로워, 댓글, 조회수, 참여율별 상위 열 명의 인플루언서를 확인합니다. 카일리 제너 인플루언서가 좋아요, 팔로워, 댓글수, 조회수 상위 십 인플루언서에 모두 포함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티에이치브이 인플루언서는 조회수, 참여율 모두 상위 이 위 안에 해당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국가별 주요 토픽을 확인하는 이디에이를 진행합니다. 국가별 선호 토픽을 확인하여 특정 국가 대상 마케팅 시 관련 토픽의 콘텐츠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인플루언서 국가별 주요 토픽을 그룹화하여 국가, 토픽별 인플루언서 수를 확인합니다. 확인한 결과를 배경색과 택 여부를 지정하여 막대 그래프로 시각화합니다. 시각화 결과 인플루언서 국가별 주요 토픽을 확인합니다. 유에스 인플루언서가 많은 만큼 주요 토픽도 가장 다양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 아이엔, 아이디 국가 인플루언서는 대부분 사이언스 테크놀로지 관련 인플루언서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주요 토픽별 평균 조회수를 확인하는 이디에이를 진행합니다. 이디에이에 필요한 주요 토픽, 평균 조회수 column을 dataset에서 추출합니다. 주요 토픽별 인플루언서의 평균 조회수 합을 확인합니다. 주요 토픽별 조회수 합을 내림차순 정렬한 후 막대 그래프로 시각화합니다. 시각화 결과 스포츠, 게이밍, 엔터테인먼트 관련 인플루언서의 조회수가 가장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주요 토픽별 총 팔로워 수를 확인하는 이디에이를 진행합니다. 이디에이에 필요한 주요 토픽, 총 팔로워 수 column을 dataset에서 추출합니다. 주요 토픽별 인플루언서의 총 팔로워 합을 확인합니다.
주요 토픽별 팔로워 수 합을 내림차순 정렬한 후 막대 그래프로 시각화합니다. 시각화 결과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music 관련 인플루언서의 팔로워 수가 가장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향력 있는 인플루언서 이백 명을 데이터 이디에이 실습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인플루언서 국가는 이십오, 주요 토픽은 십팔, 주요 비디오 카테고리는 열아홉 개의 종류가 있었습니다. 영향력 있는 인플루언서는 대부분 유에스 국적이었으며 대부분이 엔터테인먼트와 스포츠 관련 인플루언서였습니다. 인플루언서의 댓글 수는 조회수, 팔로워 수와 서로 영향을 미치고 조회수는 팔로워 수, 좋아요 수와 서로 영향을 미치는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카일리 제너 인플루언서는 좋아요, 팔로워, 댓글, 조회수 부문 모두 상위를 차지하는 인플루언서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유에스 국가의 인플루언서가 가장 다양한 토픽에 분포되어 있었으며 유에스, 아이엔, 아이디 국가의 인플루언서는 대부분 science technology 관련 인플루언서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포츠, gaming, 엔터테인먼트 관련 인플루언서의 조회수가 가장 높았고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music 관련 인플루언서의 팔로워 수가 가장 높았습니다. 따라서 결론을 내려보자면 국가별로 접근해야 할 콘텐츠 방향이 다릅니다. 나아가 조회수와 팔로워 수, 댓글 수가 서로 영향을 미치므로 모두 증가시킬 방법을 모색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인플루언서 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콘텐츠 마케팅 전략 수립 실습이었습니다. 관련 dataset을 찾아 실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